정치권이 싸우고 논쟁을 하더라도 논쟁의 주제를 사람들에게 밀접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것을 가지고 하면 훨씬 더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력으로 보여줄 수 있다. 기획안을 만들어서 회사에 제의를 했습니다. 그게 이제 회사가 지금 막 글로벌로 뻗쳐, 뻗쳐 나가는데 하드웨어만 커지고 있지 신경망이 취약하다. 그래서 글로벌 신경망을 제가 한번 짜보겠다. 그래서 이제 전 우리가 공장을 지은 나라가 총 열 개 나라인데 열 개 나라의 수도에 그 나라의 정부 정책하고 정책 동향을 다 수집할 수 있는 사무소를 열 개를 다 깔았습니다. 그래서 현지인 전문가들을 거기다 채용을 해서 전부 본사에 정보가 들어올 수 있게 그 망을 짰습니다.
정보가 들어올 수 있게.
그래서 그거를 완비를 하니까 회사에서 저를 엄청 칭찬을 했어요. 그래서 저를 승진을 팍팍 시켜주더군요. <laughs> 그래서 좀 빨리 승진할 수 있는 발판이 된 것 같고, 뭐 그런 저 시기적으로 또 잘 시대하고 잘 맞아가지고 좀 운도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제가 뭔가 정체된다 라는 느낌을 좀 느낌이 좀 싫어, 싫고요. 그다음에 제가 계속 어떤 일을 하면서 제 내, 내부적으로 뭔가 새로운 게 채워진다라는 느낌이 중요하고, 이미 있는 게 빠져나간다는 느낌, 소진된다는 느낌을 좀 싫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계속 그 새로운 일을 하면서 스스로 채워지고 또 채워진 거를 펼치고 이렇게 하는, 그렇게 하는 게 즐겁고 좋더라고요. 제가 십팔 년 재직을 했는데 사실 십팔 년 동안 현대차가 그 국내 작은 기업에서 이제 글로벌 오 위로 갔다가 최근에는 삼 위로 올랐었고, 또 이제 전기차와 미래차 이쪽 분야에서는 지금 top class로 올라갔어요. 성장도 했지만 끊임없는 혁신을 했죠, 현대차. 그래서 현대차가 성공 스토리를 겪어왔는데 그 여정을 제가 같이 했다라는 거는 굉장히 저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거고, 현대차도 자랑스럽고 저는 그 여정을 같이 했다는 게 굉장히 자랑스럽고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 쌓인 제 나름대로의 지식과 경험, 이거를 잘 펼쳐서 우리 사회에 좀 확산시키고 싶다. 그리고 사회에 기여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경력은 잘 쌓아서 성공 스토리를 끌어왔지만 이 지식을 바탕으로 조금 사회에 보탬이 되는 일을 더 하는 게 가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특히, 어, 청년들에게 뭔가 보탬이 되는 그런 일을 하면 제 남은 인생에 훨씬 더 가치 있는 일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우선 제가 그 해외 출장을 엄청 많이 다녔는데 총 한 오십오 개국 정도 다녔습니다. 어, 미국이나 유럽의 여러 다른 선진국의 상대방들, 협상 상대방이나, 어, 사업 상대방들하고 회의를 같이 하는데 그때마다 느낀 게 우리 청년이 훨씬 뛰어나구나. 이 친구들한테 정말 기회를 열어주면 대한민국을 세계 최고로 만들 사람들이구나, 이런 생각들을 체감을 많이 했고, 그래서 제가 청년들에게 길을 열어주면 정말 우리나라가 좋은 나라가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예. 지금 보면 우리 청년들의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는 여러 군, 저, 군데가 있어요.
네. 그쵸, 그쵸.
문화, 스포츠 이런 데서 이미 입증을 해보이고 있어요.
어, 그쵸, 그쵸. 네네. 그쵸.
근데 그게 기술이나 산업이나 다른 분야에서도 그 성과를 보여준 것처럼 다 만들어낼 수 있다, 그렇게 저는 확신을 하죠. 제도나 체계를 바꿀 수 있는 걸 지름길이 정치에 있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다른 부분도 다 이제 의미가 있는데요.
네.
정치 프로세스에 그런 게 잘 반영되는 게, 투입되는 게 훨씬 지름길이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죠. 청년들에게 길을 열어주려면 우선 혁신 성장을 해야겠다. 혁신 분야에서 기술적 돌파구를 만들고 신산업을 만들어서 어, 돌파구를 마-, 만들어서 거기서 일자리도 만들고 이렇게 혁신 성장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민주당이 혁신 성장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실력을 발휘하는 것이 중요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네.
민주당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 있거든요. 그게 다 훌륭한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그분들의 관심 분야, 그리고 실력을 발휘하는 분야에 제가 더 그쪽으로 역량을 모으겠다, 예, 그 역할을 하고 싶다, 이런 겁니다. 정치권이 논, 논쟁의 주제를 넓혀야 된다.
어,
또 확 그 좀 바꿔야 된다 생각합니다. 우선 국민들의 생활상, 생활에 필요한 거, 일상 청년들의 문제, 이런 거를 정말 시급한 문제부터 잘 리스트를 만들어서 제일 중요한 것부터 빨리 논쟁을 해야 된다 생각하는데, 그리고 또 하나는 시야를 글로벌로 확대를 해야 된다.
예.
그래서 정치권이 서로 싸우고 논쟁을 하더라도 논쟁의 주제를 사람들에게 밀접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것을 가지고 하면 훨씬 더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의 주제는 너무 내부, 그리고 또 하나는 내부에 집중되어 있고 자기들 문제에 너무 많은 시간을 쓴다.
아, 정치권을 얘기를, 문제를 해결하는 데만 너무 시간을 많이 쓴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실제 사람들의 문제를 다루는 데 시간을 써야 되고, 또 미래를 준비하는 데 시간을 써야 되고, 어떻게 미래의 먹거리를 만드는 데 정책을 만들 거냐 가지고 서로 논쟁하면서 대부분의 시간을 써야 한다. 그래서 논쟁의 주제를 넓히고 그 다음에 논쟁을 저 국민들하고 밀접한 것으로 바꾸자. 정치가 사람들의 문제를 다루는 쪽으로 방향을 좀 바꾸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정치를 본격적으로 하게 되면 결국 주민들 그리고 시민들하고 소통하면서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해야 저의 정책이 훨씬 현실적일 것, 현실에 기반한 게 될 것이다.
네. 네. 아,
살아있는 정책이 나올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늘 소통하고 호흡하면서 사람들의 말을 들으면서 또 제 이야기도 설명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정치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제 화성에는 저희 제가 재직했던 현대자동차 그룹의 심장에 해당되는 연구개발본부가 있고 거기에 만 삼천 명의 연구원들이 미래기술 연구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기아차 공장이 있어서 기아차의 공장의 전기차 공장으로 전환하는 문제, 이런 게 다 걸려 있고, 제가 십팔 년간 이곳을 수없이 오가면서 이쪽의 산업 발전의 여정을 같이 해왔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뭐 제가 여기에 어, 지연 연고는 없지만 저의 경제 그리고 커리어의 연고는 여기에 있다.
네, 네.
사회적 연고는 여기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쪽 지역이 제가 출마할 명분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당에서 이쪽 지역을 추천을 했을 때 저는 적극 수용했습니다. 말보다 실력이다.
음, 네.
제가 회사에서 어, 쌓은 경험과 지식, 그리고 또 저는 그거를 일을 통해서 제가 실제로 실적을 쌓아왔거든요.
그쵸.
갈고 닦은 실력으로 이 지역을 실제로 변화시키고 발전시키는 그 일을 제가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말보다 실력으로 보여주겠다. 이게 제 모토입니다. 예.
아까 말씀하셨던 이런 정치적인 싸움보다는 나는 여기를 더 좋게 바꾸고 결국 나아가 한국 사회를 좋게 바꾸는 사람이 될 거니까 이거는 뭐 지나가는 과정이고 이길 수 있는 싸움이다라고 보시는 거네요.
음. 음. 예. 예. 그렇죠. 제 나름대로는 그래도 검증된 최고 경영자였다. 실력으로 보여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